여기는 요즘 대구에서 핫하다는 가창 폐채석장입니다. 주소는 팀에 치면 나오고요. 대구 도심에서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실제 폐채석장이라서 들어가는 길은 약간 울퉁불퉁 힘들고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서 안쪽에 임시 주차장이 있긴 한데 차들이 많아서 들어가고 나오는 거는 쉽지 않았어요. 도착을 했는데 와, 절벽이 진짜 장관입니다. 그리고 풍경이 정말 뭔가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만큼
생각보다 더 멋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물수심이 29m라 위험해서 철조망 같은 게 쳐져 있는데 아마 곧 난간 같은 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광지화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 색깔이 약간 에메랄드 빛이라서 중금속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위험하지 않으려나 했는데 깨끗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마시지는 마시고요. 이게 일부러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채석, 그러니까 돌을 깎다가 거기에 물이 차고 그래서 만들어진 인공호수 같은 건데 실수로 만들어진 걸작품처럼 풍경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 앞에 에메랄드빛 호수의 풍경은 정말 환상적이더라고요. 사실 그냥 그저 그런 SNS hot place일 줄 알았는데 카메라만 갖다 대면 인생샷이라 영상이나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고요. 다만 가창이 대구 바로 옆이라 무지하게 덥습니다. 한 10분 영상 찍다가 땀범벅 됐는데 이 주변에 그늘 같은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양산은 하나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광지화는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본 자연 경관 중에는 압도적으로 가장 예뻤습니다. 주말에 가시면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주차 때문에 고생은 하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좋은데?